안녕하십니까. 실버똑TV 강미영입니다. 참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모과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자 나온 것이 아니고요. 모과향이 참 진하고 좋네요. 이렇게 향기를, 향기로 이 방 가득 채울 수 있다는 것이 모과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전기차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일찍이 전기차를 무리해서 두 대를 구입을 했습니다. 분명 누구나 먼저 알았기 때문에 신청을 해서 지원을 받은 것이지 결코 저희 특혜가 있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평범합니다. 기회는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무리가 되었지만 어, 그러나 오로지 환경 문제만 생각했습니다. 우리 손주가 살아야 할 세상, 어, 그때쯤 되면 너무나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았고 기후변화에 대한 공부를 예전부터 약 삼 년 전부터 공부하고 있었는데 어, 아마도 우리나라도 피해가지 못하고 전 세계 모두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미국의 그런 화재 사고라던가 또 우리도 얼마 전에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가을에 비가 천둥 번개가 치는 비가 오고 이러한 이변, 그리고 더웠다가 또 의외로 이미 졌던 꽃들이 다시 피기도 하는가 하면은 철을 모르고 꽃들이 만개하기 시작하고 이러한 현상들을 보면서 곧 이 겨울도 예측 불허의 겨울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주, 음, 주간버스센터를 운영하다 보니까 차량을 운행해야 되는 그 시점에서 염려가 됩니다. 또 폭설이 오지는 않을까, 어떤 이변이 나타날까, 혹시 또 장마비가 오지 않을까 겨울에, 이런 염려까지 하게 됩니다. 음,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 그래서 저는 자, 전기차를 구입을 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현대에서 프로모션 카드를 줘서 그걸로 지금은 어쨌건 급할 때마다 급속 충전기에 가서 무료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 마당에는 음, 충전, 완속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완속 충전기는 <clears throat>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급속 충전기 같은 경우는 약 이십 분만 충전해도 저희가 하루 운행에 지장이 없습니다. 가까운 거리를 운행하기 때문에 항상 백팔십 킬로미터 미만 움직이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고, 음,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장기요양보험공단에서는 저희들에게 지급되는 그런, 어, 보험료 중에, 아, 지급되는, 음, 급여, 급여 중에, 어, 저희가 어르신들을 송영을 하면, 어, 받았던 차비, 그러니까 사 킬로미터 이상이 넘는 어르신을 모실 경우 제 기억으로는 약 삼천 원이었나요? 사천 원이었나요? 그리고, 음, 그 미만은 이천 원인가? 이렇게 지급을 받았었는데 그게 없어진다고 합니다. 염려가 됩니다. 음, 그러나 저희는 다른 분께는 좀 죄송한 얘기지만 전기차는 부담은 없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리스크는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안 사실인데요. 전기차 바퀴가 굉장히 비싸다는 걸 알았습니다. 하나당 삼십만 원씩. 그리고 자주 일 년마다 한 번씩 바퀴의 위치를 앞뒤 교체 필수적으로 해줬어야 되는데 저희는 그걸 모르고 계속 타서 이제 곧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는 위험의 지경에 처했습니다. 여러분도 알아두셨다가 정기검진 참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 꼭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전기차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결국은 저도 환경운동가는 아니지만 환경운동가가 되고 싶을 만큼 환경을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도 미세먼지 때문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희는 내부에 실내에 산소 발생기를 그래서 달아놨지만 그것으로 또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 있다는 사실에 저는 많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재앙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현재 겪고 있는 이 일들이 이천오십 년도에 예상했던 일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니까 예측했던 것보다 더 빨리 재앙은 오고 있습니다. 환경에 대한 거, 우리가 호흡할 수 있는 거, 호흡을 할 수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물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도 부족 국가죠. 물도 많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 위험에서부터 하루속히 헤어날 수 있는 길은 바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자동차 매연이라든가 특히 소나 돼지, 가축을 키우는 그런 시설이 위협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또 알게 되었을 때, 그러나 그렇게 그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저를 욕할지도 모릅니다. 저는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은 이 환경을 오염시키는 원인들이 되고 있다니까 조금씩 시설을 어떻게 하면 위생적이고 또 환경에 치명적이 되지 않을 그런 시설로 바꿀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봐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 사백사십 명을 넘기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보기에는 애게 할지도 모르지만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저의 생각을 얘기하고 또 여러분이 공감해 주시면 감사하고, 그러나 공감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가급적이면 합리적인 사고와 정의로운 음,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백 명이 되었을 때 저희 어르신들께 약속을 했습니다. 한턱 내겠다고요. 네, 감사합니다.